임신 기간 동안 엄마들은 적절한 운동, 균형 있는 영양 섭취 등으로 컨디션을 관리합니다. 이와 같이 수확을 준비하는 작물들도 컨디션을 관리해야 비로소 식물 생장이 촉진됩니다. 신젠타의 작물활성제 이사비온은 최고 함량 아미노산 제품으로 4가지 점에서 작물을 도와줍니다. 첫 번째, 독소 제거. 이사비온은 가수 분해 과정을 통해 콜라겐에서 아미노산과 펩타이드를 추출합니다. 이는 토양 내 유용 미생물의 활동을 촉진하여 토양의 비옥도를 증가시키며 토양 환경을 개선합니다. 두 번째, 균형 관리. 고온 건조의 환경에서 이사비온의 프롤린은 세포의 탈수를 방지합니다. 이로써 항산화 기능을 통해 생장을 조절합니다. 아미노산은 또한 정식 후 모종이 빠르게 적응하도록 합니다. 정식 후의 환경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세 번째, 강화. 이사비온의 글리신은 chelating 작용을 통해 작물의 흡수 능력을 강화하여 작물이 단시간 내에 더 많은 영양을 흡수하도록 합니다. 네 번째, 촉진. 이사비온의 프롤린은 화아 분화를 촉진시켜 착과율을 높입니다. 또한 이사비온은 생식 생장 기간 작물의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여 작물 활력을 향상시킵니다. 이사비온은 작물 활성제로서 작물을 최고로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작물의 품질과 생산량을 높입니다. 이사비온, 작물이 에너지를 필요로 할 때 살포하세요.